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지의 신비로운 우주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차례입니다. 이번 주제는 어디에서나 눈에 띄고 흥미로운 블랙홀의 다양한 종류와 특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블랙홀은 다양한 종류가 있고 각각의 특징은 우주의 미스터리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종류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블랙홀은 슈바르츠실드 블랙홀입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블랙홀로 별이 중심에서 폭발하고 남은 핵이 중력에 의해 축소되어 형성됩니다. 이러한 블랙홀은 대표적으로 중력이 무한히 커져 빛도 탈출할 수 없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종류는 회전하는 블랙홀입니다. 이 블랙홀은 자전하는 별이나 중성자별이 블랙홀로 붕괴되어 형성되는데요. 이러한 블랙홀은 주변에 특이한 현상을 일으키며 블랙홀 주변의 공간이 왜곡되는 모습이 참 흥미롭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종류는 중간 질량 블랙홀입니다. 이 블랙홀은 수십에서 수백 배의 태양 질량을 가진 물체가 충돌하거나 합쳐지면서 형성됩니다. 중간 질량 블랙홀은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부분이 많아 우주 공간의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종류의 블랙홀은 각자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특징들을 비교해보면서 블랙홀이 얼마나 다양하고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는 우주 현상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교할 특징은 중력의 강도입니다. 슈바르츠실드 블랙홀은 중력이 매우 강해 빛조차도 탈출할 수 없지만 회전하는 블랙홀과 중간 질량 블랙홀은 그 중력이 상대적으로 강하지 않아 일부 빛은 탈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변의 현상입니다. 회전하는 블랙홀은 극적으로 국소적인 중력 변화로 주변의 공간을 왜곡시키는데 이는 시각적으로 매우 흥미롭습니다. 반면 중간 질량 블랙홀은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여러 이론과 함께 주변의 공간에 대한 연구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제 우리는 블랙홀의 다양한 종류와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종류의 블랙홀은 우주의 미스터리를 해결하고 우리의 우주 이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미지의 지식을 찾아가며 우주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와 특징을 가진 블랙홀은 정말로 우주의 신비로움에 대한 하나의 문을 열어준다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우주 이야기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